하지만 우리는 혼자가 되기 위해 태어났어. 블랙핑크 요즘에 대단합니다. 아티스트 100 차트에서 최초로 BTS를 꺾었어요. 이 블랙핑크가 지금 얼마 전에 대만에서 공연을 했는데 몇십만 명이 모였다는 거예요. 다 교통이 마비가 됐습니다. 그들이 불렀던 저 위에 있죠. We are the love sick girls. 이 love sick girl, 바로 이 노래 가사 중에 여기 나오죠. We were born to be alone. We are born to be alone. 이게 계속 반복해 나옵니다. 사랑의 성장통, 누구나 이 노래 지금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뭐 젊은이 뿐이겠습니까? 아이, 젊은 사람, 중년, 노인 할 것 없이 다 이 사랑의 성장통이에요. 그런데 특별히 젊은이에게는 더 힘들겠죠. 이 사랑이 좋은 줄 아는데 이 사랑이 어느 정도 있기까지, 곧 열매를 맺기까지 나를 가두고 이것 때문에 얼마나 아파합니까? 누구도 그 각자의 사랑앓이, 사랑의 성장통, 부모라도 자식이 이 병에 걸릴 때 이거 고칠 수 없어요. 응? 이 가사에는 그렇게 사랑을 찾으면서도 그러면 누군가가 있어야 되는데 의외로 혼자 되기 위해 태어났대요. 그러면은 그러지 말라는 건가요? 사랑에 애달파하지 말라는 건가요? 인간의 정체성은 다른 게 아니에요. 나는 누구누구의, 처음에는 민법상에 누구누구 부모의 자식으로 태어났다 이 정도 되지만은 어느 정도 자의식이 생기고 세상 물정을 알아가면서 아, 나는 뭐가 되기 위하여 태어났다 뭐 이런 식으로 자기의 꿈이 생깁니다. 그리고 목적을 갖게 됩니다. 이게 그 사람의 정체성이에요.
뭐 리더로, 가족으로, 만나기 위하여, 차별하기 위하여, 세상 동서양만 서로 얼굴이 다른 게 아니에요. 가족끼리라도 마음에 따라, 태도에 따라 수없이 아마 이것은 서로 다른 정의를 하게 될 겁니다. 많은 존재 목적이 있지만은 그 가사대로, 그 가사가 우리에게 울림이 주는 것은 뭐냐? 앞에는 다 남이 얘기 같은데 인생은 혼자다. 이 말에는 아마 동의하지 않을 사람 없을 거래요. 아직도 젊은 사람에게, 아니요, 젊은 애들도 이거 느낄 겁니다. 많이. 응? 뭐 중년 이상은 말할 것도 없어요. 아, 인생은 혼자야. 뭐 100% 공감합니다. 아, 인간은 왜 혼자 살아야 돼요? 사회적 동물이라며요. 혼자면 외롭잖아요. 그런데 차라리 우리는 사회적 존재로서, 언어적 존재로서, 문화적 존재로서, 경제적 존재로서 모든 것이 더불어 살게 돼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돌아가는 거는 현실적으로는 혼자예요, 혼자. 그래야 마음 편해요. 인생은 누가 뭐라 해도, 우리 가족이 아무리 많아도, 형제가 많아도 결국 혼자 태어나서 혼자 가는 거예요. 혼자 여행이에요. 요즘에 그 여행 유튜버들이 무슨 보통 사람 가지도 못한 아프리카 쪽까지 가면서 막 방송까지 하잖아요. 어? 그거 볼 때 무슨 생각이 듭니까? 왜 그러냐? 마지막 갈 때에도 결국 혼자예요. 그거 누가 같이 갈 수가 있어요? 그러니 평생 우리 인생의 과제는 뭐냐? 혼자 되는 연습이에요. 그래야 내일을 준비할 수가 있고 내일이 내일로 나갈 수가 있어요. 죽음을 두렵지 않아요. 현실에 타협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. 오늘 피로한의 사진은 그 경포호수 이렇게 돌다가 진달래 이 모습이 저 멀리 대관령이 보이죠.
예, 경포호수 명물 <laughs> 청동오리. 제가 가는 곳곳마다 따라옵니다. 착각이죠? 그만치 많다는 겁니다. 이거는 강문 바로 가기 전에 다리 있거든요. 다리 밑에서 이제 해가 많이 중천에 떴어요. 거기에 많은 이런 조형물들이 있는데 이 모습으로 비춰진 일출 모습 괜찮죠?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